Hello everyone. 오늘의 신앙 명언 백사십 강 제목 은혜 안에서 성장하는 것 Growing in Grace. Growing in Grace. 우리의 성공의 목적은 그리고 우리의 성장의 목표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 그분을 닮는 것입니다. 오늘은 이러한 부분에 대한 신앙 명언을 살펴보겠습니다. 은혜 안에서 성장하는 것은 그리스도처럼 되는 것을 의미합니다. Growing in grace means becoming like Christ. 싱클레어 퍼거슨. 직독직해를 해보겠습니다. Growing in grace means, 자, 동사 ing라고 하는 부분이 처음으로 나왔습니다. 이것은 동명사로서 동사하는 것은 동사하다라고 해석하시면 되겠죠. 자, growing이라고 했을 때 grow 하게 되면 기, 기본적으로 grow, grew, grown에서 자라다, 성장하다, 생장하다, 기르, 키우다, 기르다, 재배하다, 늘다, 뭐 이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In grace, grace는 원래 어, gratus라고 하는 라틴어에서 나왔는데요. 기쁨을 주는, 예, 하나, 그 기쁨을 주는 이란 뜻이 나중에는 하나님의 은혜, 은총, 품이 있음, 뭐 이런 쪽으로 더 확대 발전해 갔는데요. 네, 은혜 안에서 성장하는 것은 means, mean, meant, meant, 의미하다, 뜻하다, 나타내다 이런 뜻을 가지고 있죠. 예, 그리고 뒤에 동사 ing가 또 나오면 동사하는 것을 뜻한다. Becoming, 되다죠. Like Christ. Like 플러스 명사하면 예, 명사처럼, 명사같이 이런 뜻이죠. 그리스도처럼 되는 것을 뜻한다. 결국 그리스도처럼 된다라는 것은 그리스도를 닮는다라는 뜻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Speaking and 영작 퀴즈. 제가 한글 뜻을 읽어드리면 잠깐 멈추시고요. 큰 목소리로 세 번 이상 speaking 하세요. 그리고 노트에 영작하시면 되겠습니다. Number one, 성장하는 것은 한 단어, 은혜 안에서 두 단어, 뜻한다 한 단어. 어떻게 표현하면 될까요?
Number two, 되는 것을 한 단어. 그리스도처럼 두 단어. 어떻게 표현하면 될까요? 네. 오늘 영상도 여러분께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저는 더 좋은 영상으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바이바이.